삼성전자는 10만원대 보급형 스마트폰을 출시합니다. 이 제품은 갤럭시 시리즈 중 가장 작은 2.8인치 디스플레이를 채택했으며 11.98mm 두께에 97g으로 휴대성을 강조했습니다. 안드로이드 2.3 진저브레드의 832메가헤르츠 싱글코어 프로세서, 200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펜탁스 리코 이미징 주식회사는 렌즈 교환식 디지털 카메라 펜탁스 K-01을 지난 15일부터 국내에 정식 판매합니다. 이 제품은 약 1628만 화소의 고정밀 화상과 고속 연속 촬영, 최고 ISO 감도 25,600의 폭넓은 감도 설정, FHD 동영상 촬영의 성능을 갖추는 것과 동시에 렌즈 마운트는 K마운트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PC를 출시했던 TG삼보가 TV 시장에 진출합니다. TG삼보는 이마트와 손잡고 42인치 LED TV를 76만 9천 원에 출시했는데요. FHD 해상도에 대만 CMI사의 패널을 탑재했으며 TG삼보 AS 센터를 통해 1년간 무상, 7년간 유상으로 AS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